네, 필수예제 육 번입니다. 제목은 색칠하는 방법의 수인데요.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. 오른쪽 그림에 A, B, C, D, E 중에서 다섯 개 영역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어, 서로 다른 다섯 가지 색을 칠하려고 합니다. 같은 색을 중복하여서 사용해도 좋으나 인접한 영역은 서로 다른 색을 칠할 때 칠하는 방법. 어, 여기서는 이제 중복이 가능하다 그랬습니다. 다섯 개의 색이 있는데요. 중복 가능해요. 그런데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. 인접, 인접은 이제 붙어 있는 곳이죠. 은 같은 색 안 된다. 예를 들어서 어, 예를 들어서 잠시만요. 음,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우선 어, C 같은 경우는요. 색깔을 고를 수 있는데 얘는 인접한 곳이 어딥니까? 인접한다는 것은 붙어 있는 거죠. 여기 이 경계를 토대로 B와 붙어 있고요. 이 경계를 토대로 D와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경계를 토대로 A랑 붙어 있네요. 그죠? 그래서 인접한 곳은 이렇게 붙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C 같은 경우는 A, B, D와 인접한다. 인접한다는 것은 같은 색을 칠하지 못한다. 이런 거죠. 그러면 이제부터 선택을 할 건데 여기서 팁이 하나 있습니다. 팁은 뭐냐면요. 이 영역 문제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은, 많이 인접하는 곳을 찾아라. 인접이 가장 많은 곳. 이 그림에서 보니까 딱 보이죠? 어딥니까? A입니다. A는 전부 다 이렇게 인접하고 있어요. 얘들하고 다 통하고 있어요. 그럼 A를 먼저 시작하는 겁니다. 그쵸? A부터 시작할게요. A로 시작하면요. A는 다섯 가지 색 중에서 아무것도 안 칠했어요. 지금까지. 얘는 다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이제 B로 갈게요. 지금 여기서 A는 다섯 가지 다 선택할 수 있다. B는 뭡니까? A 선택한 색 못한다. 더 A 선택한 색을 못해요. 그래서 A는 몇 가지다? 오에서 일을 뺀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. C 같은 경우는 이제 A와 C를 A와 C, A와 B가 선택한 것을 선택 못하죠. 따라서 오에서 두 가지를 빼면 세 가지를 선택하게 되겠네요. 그 다음에 D를 볼게요. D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인접한 곳이 지금 아직 E는 안 정했기 때문에 A하고 C예요. 얘도 똑같이. 얘도 A와 C 선택한 것 이렇게 하고요. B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. B하고는 인접하지 않습니다. B하고는 인접하지 상관없어요. B랑은 상관이 없어요. E를 볼까요? E 같은 경우는 어, 똑같이 A와 D 선택한 색을 선택을 못합니다. 따라서 얘도 오 빼기 이에서 얼마가 나온다? 세 가지, 세 가지. 애들을 다 곱하면 되는 겁니다. 다섯 가지 색 중에서, 그쵸? B는 네 가지, A가 선택한 거 빼고요. 그 다음에 C는 A와 B가 선택한 거 못합니다. D는 B는 선택, 상관이 없어요. 왜냐면 B하고 인접한 게 아니기 때문에 A와 C가 선택한 거 못하고요. D 같은 경우도 A와 C가 지금 선택한 걸 못합니다. 이해가 되셨습니까? 그쵸? A의 색이 선택이 되었다면 B는 네 가지밖에 못 고른다. 그럼 색마다 A가 고를 수 있는 다섯 가지 색마다 네 가지가 있기 때문에 곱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A가 선택하는 이 다섯 가지 색마다 B가 이렇게 네 가지 색이 이렇게 돼요. 그래서 곱으로 되는 겁니다. 얘도 똑같이 네 가지가 되죠. 각 네 개씩 붙는다. 곱하기가 된다. C도 마찬가지고 D도 마찬가지고 E도 마찬가지인 겁니다. 곱하면 되고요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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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은 이십칠이고요. 이십을 곱해주니까 오백사십 가지의 뭡니까? 영역, 어, 경우의 수가 나온다. 그래서 이렇게 색칠하는 방법의 수도 A에 선택하는 수마다 B에 선택하는 수가 곱으로 해석한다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좋겠고요. 두 번째, 여기서 가장 중요한 팁은